<laughs> 제가 한 몇 달 동안, 한 2달 가까이 그 노숙자 생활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에서 예슬 씨랑 만나는데, 그렇게 추운 날씨에 예슬 씨를 처음 카메라 앞에 서서 마주쳐서 첫 대사를 하려고 하는데 리허설 할 때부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웬 인형이 말을 하고 있지? 그러면서 제 역할에 순간 집중 못했던 때가 생각이 나고, 또 예슬 씨가 카메라 앞에서 리허설할 때나 슛 들어갈 때 이 모습은 한예슬이 아니라 수현 역할의 수현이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다시 제가 몰입하면서 연기했던 생각이 나네요. 네.
와, 네. 이 질문을 안 던졌으면 어쨌을까 했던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네, 답변을 이제 또 답변을 해주셔야겠죠. 네, 화답을 해주셔야 되는데 한예슬 씨 역시 우리 두 멋진 남자 연기자분들 같이 연기하신 소감, 소율 씨는 또 마이크 더 드릴게요. 예슬 씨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먼저 주진모 선배님, 주진모 오빠. <laughs> 예, 호흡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요. 처음에는 긴장 많이 했어요. 왜냐면 저보다 훨씬 선배님이시고 또 너무 연기력도 출중하셔서 제가 혹시 선배님에게 잘 이렇게 보조를 해드릴 수 있을까 정말로, 정말로 긴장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혼나진 않을까 아니면 선배님 연기 집중력 흐트러뜨리지 않을까 했는데 너무 배려 많이 해주시고 잘해주시고 그리고 굉장히 젠틀하신데 또 연기 들어갈 때 모습 보시면은 집중하시는 모습 그리고 그 카리스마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같이 호흡을 맞췄던 남자 배우분들 중에서 가장 남자다우신 분이 아니었나 진짜로요.
와우, 네.
아, 정말 남자답다는 게 이런 거구나. 상남자. 그리고 괜찮아요, 오빠? <laughs> 네. 그리고 또 저는 약간 너무 착한 남자보다 나쁜 남자 좀 좋아하는데 주진모 선배님은 약간 나쁜 남자의 그런 알죠, 여러분? 그런 모습도 갖고 있고요. 네, 팔방 매력, 팔방미인이시죠? 팔방미남이시죠? 괜찮아, 오빠? <laughs>